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 구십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G 구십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오늘은 스튜디오입니다. 저도 양심카 스튜디오에서 깨끗한 또 한 번의 이큐 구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앞에, 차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자, 저희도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eq nine hundred 십팔 년식의 등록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지만 가성비에 준하는 차량으로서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십칠만 킬로미터를 적산했지만 제가 이거 미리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어, 이큐 구백이라고 하는 삼 점 팔의 브이식스 차량은요, 키로수가 많아도 많아도 사실 크게 관계가 없다. 시운전 해보실 수 있는 기회 마련해드리고요. 또한 오늘은 이벤트로서요, 이 차량에 들어가는 휠의 까진 부분들 전부 다 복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약속 드릴 테니까 이번 차량 보시고 조금 가성비 넘치는 가격대 이천만 원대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가격 마지막 들어보시고요. 양심카의 십팔 년 등록, 십팔 년 사월 등록이라 그랬거든요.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릴 테니까 이번 차량 내용도 확인하시면서 프리미엄 럭셔리 구천이백만 원 차량의 상당 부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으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도 가져온 양심카의 차량입니다. 자, 보통 저희도 양심카에서 차량을 보여드릴 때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보여드리면 조금 더 뭔가 더 깨끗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에 기분이 더 up됩니다. 그래서 목소리 톤이 조금 올라가는 걸 양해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천십팔 년 사월 등록입니다. 십칠만 킬로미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에 판매할 겁니다. 이 차량 사실 외관에서도 아직까지 신형의 느낌이 팍팍 나는 그런 차량이기도 한데 나중에 받아보시고 차량을 운행해보시면 이 가격대에 정말 내가 이 차를 샀다? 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갸우뚱하게 되실 만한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뒷문짝, 그러니까 뒤에 있는 운전석 교환 돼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 부분 외판 교환이기 때문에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용도는 있습니다. 당연히 비용 처리 때문에 용도는 받으셨고, 이거 얘기 안 하는 사람도 되게 많은데요. 저도 양심카에서는요, 정확히 고지해야 될 부분을 고지하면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차량 뭐 내용을 고지함에 있어서 어, 내가 못 들었는데 라고 하시는 부분들 없길 바라면서, 그리고 다른 중고차를 구매하시더라도 꼭 확인하실 수 있는 여력이 되셨으면 합니다. 꼭 한번 확인하시고요. 오닉스 블랙의 블랙 시트입니다. 가장 무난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신차가 구천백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이 차량으로 가져왔으니까 양심카에서 판매할 수 있는 이번 차량 판매가 한번 들어보시면 어마어마한 가격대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양심카를 있게 한, 양심카가 계속해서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차량입니다. eq900 너무나 좋아하는 차량이고요. 실제로도 어, 이 가격대에 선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왜 제가 계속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중고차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대를 생각하시고 마지노선을 정해놓고 구매하십니다. 신차는 이렇게 옵션을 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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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이 금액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약간 불가피하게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어, 뭐 빨리 나오는 시기도 있을 거니까요. 하지만 중고차는 있는 매물들, 사용된 매물들을 그대로 구매하시는 거라 제한적인 가격대에서 선택할 수 있는 가장 가성비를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차량은 십팔 년 사월 등록의 프리미엄 럭셔리고요. 옵션은 아시다시피 앞쪽에 들어가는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뒷좌석에 있는 옵션만 부재가 있기 때문에 정말 운전을 원하시는 분들, eq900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간절한 차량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레더 센서판이 있고요. 조금은 뭐 사용감들이 있지만 사실 이용하시는 그 사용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라이트가 내장이 돼 있고 아래쪽에는 지구십과 다르게 이런 안개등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쭉 따라가 보시면 십팔 인치에서 십구 인치로 업그레이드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을 보실 겁니다. 이게 또 등급이 연식에 따라서 다릅니다. 십칠 년의 프리미엄 럭셔리는 이게 안 들어가 있는 옵션들은 많으니까요. 십구 인치 타이어 휠과 요거 확인하시고요. 전체적인 오닉스 블랙 색상은 펄감이 들어가 있는 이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시기에 완전 검정색이라고 하는 느낌이 잘 들지 않으시죠? 그래서 오셔서 한번 보시고요. 자, 이쪽에 사이드 리피터도 엘이디로 들어가죠. 이게 지구십에서는 사이드 리피터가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지큐구백에서는 간단하게 조금 요거 모습들을 갖춰놨습니다. 뭔가 뭐랄까요, 조약돌을 빚어놓은 듯한 느낌의 납작한 부분들. 그러니까 이 물수제비 같은 거 할 때 조금 얇은 돌을 찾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로 이 공기역학의 흐름들을 쭉 이어갈 수 있는 차량의 모습들이 그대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뭐 샤시라든지 뼈대 이런 것들 전부 다 지구십과 동일하게 공유를 하는 차대다 보니까 워낙 이 차량들은 인기가 많습니다. 뒤쪽에 있는 엘이디 마크도 당연히 똑같이 리어 램프에도 들어가고요. eq900 마크와 삼 점 팔의 사륜 구동 H트랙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는 여기 있죠. 그래서 약간 처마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나 이런 데서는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안쪽 공간들, 이게 십칠만 킬로미터 탄 트렁크라고 보이십니까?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부분은 뭐냐면 십팔 년식을 판매할 때 어쨌든 뭐가 됐든 십칠 년식보다는 일 년이 더 뒤에 태어난 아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산소에 대한 노출들, 바깥에 대한 노출들, 햇빛에 대한 노출들 어쨌든 더 적을 수 있으니까요. 오히려 이 십팔 년 등록된 차량들을 이 가격에 보실 수 있는 게 많이 없으실 건데 양심카에서 이런 것들, 이 열 공간들은 조금 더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이 열 공간의 도어가 조금 더 깁니다. 그래서 추정해보건대 앞좌석보다는 뒷좌석의 여유 공간들을 통해서 조금 확실히 뒷좌석에 포커스를 둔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말씀들 더욱더 드려보도록 하고요.
하지만 구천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고 하는 신차가는 사실 처음에 신차를 구매하셨을 때 조금 전유물 같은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부자들, 조금은 재산이 좀 넉넉하신 분들에게 대한 전유물이지만 이번 차량 중고차로 왔을 때는요, 어, 그냥 일반 고객님들도 구매하시기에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로 이제는 내려왔으니까요. 저 또한 이 구매해서 판매하면서 조금은 더 이런 분들이 좀 어필이 됐으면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유리막 코팅 좀 해드려서 어, 어떻게 이동을 하는 수단 가운데서는 조금 좀 편안함을 느끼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으니까 보시면 좋겠고요. 안쪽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프트 클로징도 요거는 기본 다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문을 여시게 되면 안쪽은 블랙 색상과 블랙의 시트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상태는 너무 나무랄 것이 없습니다. 뭐 이런 전동 윈도우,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그리고 안쪽에는 이런 옵션들, ambient light, 그리고 가죽의 상태들, 스물두 가지 방법으로 조절되는 ergo 모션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큐 구백에서 조금 뭐 선택사항을 넣었냐 안 넣었냐 이런 것들로 뭐 가타부타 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요거는 프리미엄 럭셔리이기 때문에, 특히나 또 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기본 개선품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고 안쪽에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고요. walk-in 시트 들어갑니다. 안쪽에 타시면 키 개수 궁금하실 겁니다. 키 개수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빠짐없이 해놨습니다. 지금처럼 보시는 거 유리막 코팅 보증서까지 챙겨놨고요. 대시보드의 상태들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뭐 이상한 뭐 글라스라든지 이런 뭐 방향제 걸어놓으신 분들 많을 텐데 찍찍이를 붙여서 끈적끈적해서 안 떨어지는 것들 전혀 없으니까요. 그대로 한번 보실 수 있는 가성비 넘치는 차량입니다. 자, 흡연도 안 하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데도 보시면 깨끗하죠. 담배로 인한 흔적들, 구멍이 뚫린 것들까지 하나도 없다라는 게 보이실 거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뭐 몇 번씩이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삼십팔 엔진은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고, 그리고 지금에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 엔진을 통해서 많은 곳들을 돌아다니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삼 점 팔의 육 기통 엔진, 굉장히 또 관리가 쉽다, 자연흡기 엔진이다라는 것들을 가장 기본시하면서, 그리고 정말 정비 용이성까지 갖춘, 두루두루 갖춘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제가 키로수 말씀드렸지만 이 십칠만이라는 키로수가 뭐 그렇게 크게 걱정되실 만한 차량이 아닙니다. 에쿠스가 뭐 육십만, 사십만 이런 차들이 시중에도 이제 중고차로 판매가 되고 있는 거 보시면 아직까지 걸음마를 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옛날에 뭐 십만 킬로라면 이제 뭐 똥차네라고 하시지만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옛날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확인하시기에 너무 좋은 차량, 그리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가져왔습니다. 에이치디도 빠질 수 없죠. 들어가 있고요. 유리 상태도 얼마나 깨끗한지 이렇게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유리가 튀어서 돌이 깨졌다든지 그런 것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차량으로서 가져왔으니까요. 이런 것들 살피시면 좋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뭐 반자율 주행에 자율주행 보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하시다가 차량 간격 유지할 수 있는 크루즈, smart cruise control, 그러니까 에스에이씨씨입니다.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그리고 왼쪽에는 보험료 할인 받으시기 위해서 요거 딱 한 카트 찍어주시면 됩니다. 한 카트 주시면 어, 측후방 센서와 차 간격, 그러니까 차선 유지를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구나. 그래서 긴급 제동에 대한 옵션들이 안쪽에 또 내장되어 있구나라는 것들을 유추하실 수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화면은 십이 점 화면체의 내비게이션 화면인데 대화면, 분할 화면까지 있을 만큼이나 넓은 화각을 선사해주고요. 저는 이거 내비게이션 화면 진짜 잘 씁니다. 그래서 목적지 검색하시면 이렇게 터치가 가능한 패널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지금 eq900 쓰시면서 이거 못 쓰시는 분도 있죠? 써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홈화면 넘어가시면 뭐 전, 전화, 블루링크, 내비 메뉴, 미디어, 디엠비 전부 다 가능한 이런 섹션들로 나눠져 있습니다. 요건 하나씩 한번 만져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래쪽 내려가시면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는 직관적인 버튼들이 위아래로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뭐 맵이라든지 라디오, 그 다음에 뭐 지도, 그다음 폰, 블루링크 이런 거 전부 다 쓰실 수 있게끔 버튼이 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들어가는 가죽들까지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데 이런 것들이 기술이라고 말씀드렸죠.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는 굴곡지 부분까지 가죽으로 다 써놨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여기도 가죽으로. 마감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것도 확인하시고요. 아래쪽 내려가시면 역시나 이렇게 약간 무광의 메탈 플레이트 판으로 돼 있긴 하지만 그래서 곳곳에 가죽으로 들어가 있어야 될 포인트들까지, 하이 글로시 포인트들까지 다 온전히 지키고 있고요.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개선품으로 들어간 후열에 있는 리어 커튼까지 이 차량이 들어가 있으니까 요게 빠져있는 차들도 있으니까 요거 한번 똑 한번 구경하셔야 됩니다. 요거 확인하시고요. 자, 디브이디가 들어가죠. 그래서 십팔 년 등록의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디브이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디브이디라고 영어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으시면 디브이디나 씨디 체인저가 들어가고요. 제 차량은 뭐 씨디가 없기 때문에 듣기에는 너무 힘들긴 하지만 뭐 누군가에게 씨디라고 하는 걸 선물을 받거나 그리고 아이들이 있는 그런 차에서는요, 디브이디를 통해서 뭐 영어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내려가시면 후진 기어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기어도 굉장히 쓰시기 편합니다. 요거 전자식 기어 올리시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들어가고요. 전방 카메라도 이용 가능하시죠. 그래서 이용할 때 사실 불편함이 없는 삼 분할로 쓰기 때문에 뭐 이 차량은 지도와 더불어 around view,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뭐 후방 카메라 이게 다 쓰실 수 있게끔 핸들이 돌아가면 조향이 되는 애니메이션까지 다 갖추고 있는 굉장히 또 고급 차량이라는 걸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차량이고요. 어, 뭐 워낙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을 많이 많이 영상으로 뭐 제가 봤을 때 한 백 대, 백, 백 편이 뭘까요? 제가 봤을 때 한 뭐 한 이백 편 넘게 촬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그러한 차량 중에 하나다. 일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시죠? 뒷좌석도 역시나 소프트 클로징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시게 되면 안쪽 공간들 뭐 사실 엄청난 옵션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가성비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면 뒤에 옵션들은 제외가 돼야 됩니다. 뒤에 옵션들이 많은데 뭐 이 차량 가격까지 나온다. 그럼 사고 차익 게 분명하고요. 적절한 가격에 적절한 시세, 싸고 좋은 차는 없겠지만 약간씩 저렴한 양심카 차량들은 분명히 있으니까요. 이런 거 가성비 넘치게 보시면 되고요. 안쪽 상태들 어떠신가요? 가죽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워낙에 뭐 탄탄한 소재이기도 하고 에르고모션 시트가 내장되어 있는 독일 척추협회와 협업된 엔진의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런 발판도 엄청 깨끗하네요. 실제로 뒷좌석에 많이 앉은 차들은 지저분한 부분들이 분명히 티가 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한번 타보면 고급차가 가져야 될 포인트 같은 경우들이 이렇게 옷걸이가 따로 마련되어 있거나 위에도 있거든요. 이렇게 옷걸이 있고 거울들이 따로 있죠. 그리고 반대쪽에도 거울이 있고, 그리고 앞좌석에 있는 시트 공간이 좀 부족하다면 앞으로 미시고 빼실 수 있는 이런 버튼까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뒷상석에 대한 공간의 여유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뒤에 문이 긴 만큼이나 안쪽 공간에서 좀 충분한 할애 공간들이 들어가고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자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편안합니다. 이게 리클라이너 시트가 굳이 또 없어도 사실 요 각도만 하셔도 앉아보시면 성인 대부분들은 편하다고 느끼실 만한 차량이다 설명을 시켜드리겠고, 뒤에서 오는 이런 햇빛이다 치면요, 엘이디 라이트가 햇빛이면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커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굉장히 밝은 빛을 갖추고 있지만 이렇게 커튼이 있기 때문에 조금 한겹 편광되는 느낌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자, 내려가시면 가운데 armrest 깨끗하죠. 그 두께는 지구원과 거의 동일합니다. 이십 센티미터 가량 되는 두께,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공조장치를 따로 조절할 수 있는 패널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또 뒤에 있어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휴대폰, 그리고 앞쪽에서 뭐 영화나 음악이나 이런 것들 들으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뒤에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있다라고 하면 안쪽에 넣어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또 십이 볼트 시거 단자도 두 가지나 있습니다. 충전을 따로 하실 수 있는 충전부도 뒤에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서 가죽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컵홀더도 이렇게 푸시 방식으로 튀어나오죠. 그리고 넣으실 때도 푸시 방식으로 넣으시면 되는 이러한 차량입니다. 자, 간단하지만서도 안쪽에 소재들은 고급을 같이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구천이백, 구천백만 원이라고 하는 차량 가격은 괜히 형성된 게 아닙니다. 그런 가격을 납득할 수 있을 만한 차량으로서 판매가 되고 시세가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양심카에서 특히나 더욱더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십팔 년 사월 등록의 프리미엄 럭셔리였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요. 자, 어떻습니까? 양심카 스튜디오에서 오늘은 이천만 원대의 십팔 년 등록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가져왔습니다. 뭐 외관은 아시다시피 eq nine hundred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어, 소프트 클로징이라든지 around view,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반자율 주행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차량입니다. 구천백만 원 조금 넘는 그런 신차 가격을 자랑했지만 양심카로 왔을 때 뭐 판매되는 가격, 그리고 살펴보시면 저희들 항상 말씀드리는 마지막에 이 출고되는 엔진 오일이라든지 그리고 뭐 필터 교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사진으로서 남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진을 남겨드리면서 어 정말로 양심카가 이렇게 실현을 해드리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한 번은 더 검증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량을 받으시기 전까지 저희들 굉장히 신-, 신경을 써서 이렇게 판매합니다. 요번에 오늘 차량은 휠 보험까지 다 해드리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덴트라든지 그리고 받으실 때 뭐 탁송비, 그다음에 알선수수료 없고 이런 것들 다 생각하시면 어, 정말 이제 가성비는 양심카에서는 실현할 수 있는 부분의 폭이 더 넓구나라는 것들을 비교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직접 매입한 차들을 내용이 확실한 차들만 가져서 판매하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정리해드릴게, 어, 전시 중이라고 양심카 영상 제목 그 상단에 붙어 있습니다. 전시 중, 뭐 알선 수수료 없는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요. 그 차량은 아직까지 판매 중이라는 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요. 그걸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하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고르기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고객님이 계시다면 양심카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제가 뭐 친절히 상담을 드리겠지만, 그 전에 혹시 내가 이 차량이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 구분하시려면 그 전시 중 마크 그거 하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하는데 판매 가격 말씀드리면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카에서 이번 차량 판매하는 가격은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십팔 년 사월 등록의 프리미엄 럭셔리 판매하도록 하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안전하게 거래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